다음 95번 마찬가지야. 우선은 얘가 밑으로 와 있잖아, 둘 다. 그러니까 17의 m제곱이 8인데 먼저 어떻게 m제곱분의 1을 해. 톡톡. 17은 m제곱 n분의 1인데 요게 3이 있잖아. 그 말은 8이 2의 3제곱인 거야. 2의 3제곱에 n분의 1. 그럼 곱해지니까 어떻게 돼? n분의 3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136의 n제곱이 16이다. 16은 2의 몇 제곱? 2의 4제곱. 양변을 n분의 1 제곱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2에 곱하는 거니까 n분의 4가 되겠지. 이렇게 다시 적어볼게. 17은 2의 n분의 3, 136은 2의 n분의 4. 근데 지수가 빼져 있잖아. 빼져 있다는 거는 나눴다는 거겠지. 17 나누기 136. 2의 n분의 3 나누기, 분수로 적어도 되고, 나누기니까 하나로 뭉칠 수가 있고 지수끼리 이렇게 빼지겠지. 계산해 줄게. 얼마니? 9로 나눠지는 건가? 8인가? 8. 8분의 1이지. 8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3제곱이잖아. 그래서 이 지수가 얼마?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